뮤패드레볼루션 L11을 찾고 계신가요? 아이뮤즈 레볼루션 L11 전용 북커버 도킹 키보드는 여러분의 태블릿 사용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켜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자석식 도킹 시스템으로 간편하게 탈부착이 가능하며 부드러운 키감으로 타이핑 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27.9cm의 최적화된 크기로 태블릿과 완벽하게 호환되어 안정감이 뛰어나고 고급스러운 가죽 느낌의 외관은 세련된 멋을 더해줍니다. 문서 작업이나 인강 시 스탠드 기능이 있어 활용도가 높아지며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대만족을 표현하며 이 제품이 없으면 후회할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